안녕하세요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TV입니다. 오늘은 이제 무지개약속 이제 6일차죠. 무지개약속 6일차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무지개 각인을 켜서 자, 반지의장 이걸로 이동을 합니다. 물론 영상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걸 이 사람 같이 이 사인을 같이 했던 이 사람하고의 이걸 맞추기가 힘드니까 제 부캐랑 했어요. 이 사람이 중간에 언제 접을지도 모르고 맞추기 힘들 것 같아서 일단 부캐랑 했고요. 일단 진행을 계속 해보겠습니다. 뭐 계속 말하다가 또 뭐 하나 하면서 끝나겠죠? 반지의 장. 오늘도 역시나 이동은 많이 하네요. 7일차까지만 하면 끝나니까, 6일차니까 오늘 내일만 하면 끝나네요.
말하자면 도시의 내가 만든 무기는
스비노, 금속광물, 정석광물. 그냥 최고로 하면 되네요. 여기서 다 나오네요. 두 개가. 딴 데로 이동해야 되는 게 아니고. 이거 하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? 와씨, 바빠.
몰래 말하자면 경비병도 가끔 나를.
꼭두새벽부터 다시 또 페이온으로. 어우, 겁나게 길어. 어우, 강화도 더럽게 안되고. 몬스터가 날 보호해줘. 오늘 이거네요. 오늘의 임무는 몬스터가 오니까 날 보호해줘. 강화? 조져, 조져. 조져. 뭐야. SP, 여기 SP를 못 채우네요.
그냥 계속 싸워야 되네요. 여기는 뭐야? 왜 또 마나 물약을 먹냐 갑자기? 아까 안 먹어줬었는데? 계속 싸워야 되는 건가? 어이씨, 좀 양이 많은데? 레벨도 높고 82렙이나 되고. 이건 탱으로 갈 필요 없이 이건 딜로 가는 게 더 좋겠네요. 뭐야, 이렇게 계속 싸우는 게 맞나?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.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. 이게 계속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거 아닌 것 같은데? 느낌이? 아닌가? 일단은 뭐 소녀가 계속 쳐맞고 있어서 에너지 원천. 아씨. 와, 개 퍼킹. 나 뭐 한 건지 모르겠네. 그냥 여기서 잡다 보면 여기 에너지 원천 뜨면 에너지 원천 누르시면 됩니다. 아씨. 여기 또 나오면 여기 또 잡고. 와, <laughs> 꼭두 새벽부터 존나, 와, 개 삽질하고 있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소녀의 영혼님, 네, 선생님. 아, 여기 이렇게 잡다가 아까처럼 여기에 반짝반짝하는 뭐가 나오면 가서 누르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뻥 하고 뭐가 터졌는데 가까이 왔을 때 터지면 뭐 데미지 뭐 입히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전체기로. 그래서 마지막 정예 로터자이로까지 잡으면 끝납니다. 아, 이거 쉽게 끝날 거를 갖다가 혼자 뻘짓했네. 이렇게 많이 몰려오길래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요. 아, 꼭두 새벽부터 아주 생쇼를 했네. 아, <laughs> 그리고 말을 계속 걸면 이렇게 반지의장이 끝납니다. 내일까지 하면 끝나네요. 내일부터 또 명절 시작되니까 오늘 영상은 일단 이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 보시면은 어떻게 하시는지 아실 것 같으니까 영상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